어, 엔젤라. 다들 불렀어.
말쿠트, 예소드, 네짜흐, 그리고 호드. 오랜만에 다 같이 있는 모습을 보게 되네.
엔젤라.
우리를 한 곳에 모아놓고서는 무슨 짓을 하려는 거죠?
특별한 건 아니야. 그냥 서로 얼굴 보자고 자리를 마련한 거지.
그래. 자자, 다들 얼굴 풀자고.
우리는 당신과 할 얘기가 없어요.
아니, 난 있어. 빛을 회수하는 과정에 문제가 있어.
손님을 죽여 책으로 만드는 게 싫은 거지? 너희가 직접 고통받기도 싫고 말이야.
맞아. 아무리 손님들이 자신의 발로 도서관에 들어왔다 해도 또다시 사람을 죽음으로 내몰면서 일을 하는 건 말도 안 돼.
백 명을 죽이는 건 괜찮으면서 백한 명을 죽이는 게 문제가 있다고 말하는 거야? 위선자들. 날 너희와 같이 취급하지 않으면 좋겠어. 난 적어도 그들에게 동의를 구하거든. 할 말 있니, 네짜흐?
우리는 그게 마지막이라고 생각했어. 더 이상은.
어쩔 수 없어, 네짜흐. 우리가 할 수 있는 말은 없는 거야.
엔젤라, 당신은 끝까지 냉정하고 비정하네요.
감정적으로 몰아붙이지 마. 너희도 이런 방법밖에 없다고 속으로 인정하고 있는 걸 알아. 이러고 싶지 않았다면 처음부터 거래를 하지 말았어야지. 다들 나가도록 해.